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출애굽기 오늘 말씀 속에서 듣고 보고 듣고 아시는 하나님, 어떤 하나님? 보고 듣고 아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요, 사실 한 20년 정도 전까지만 해도 현대사회에 부의 미래라는 책이 있었죠. 부가 누구를 통해서 부가 움직이는가, 부가 어떻게 움직이는가, 여기에 대해서 연구를 해서 나왔던 책들이 한결같이 뭐였냐면, 이제는 정보화 시대다. 누가 어떤 사람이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부가 이동할 것이다 라고 답을 내렸었어요. 그런데 그 답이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몇 년이 조금 지나니까 답이 바뀌었어요. 이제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어야 부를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누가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있느냐, 거기에 대해 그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알고 있어야 이제 부를 쥘 수 있다라고 답을 내놨습니다. 그렇게 이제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성공의 열쇠를 가진 게 아니라 어떤 정보? 빠르고 정확한 정보. 그래서 요즘은 검색어를 어떻게 검색하느냐에 따라서 답이 달라지죠. 그 정도로 바뀌었어요. 요즘 어떤 그런 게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이제 이렇게 딱 검색어를 올리고 딱 문구를 올리면은요, AI가 쫙 해서 논문을 하나 써줘요. 물론 지금은 완벽하게 써주지 않아요. 그래서 어떤 목사님들하고 이렇게 대화했더니, 목사님 혹시 그거 좀 아세요? 전 처음 들어서 그런 게 있어요. 그랬더니 요즘은 예를 들어서 출애굽기 3장 6절에서 10절 이걸 딱 치면 AI가 가장 알맞은 주석을 다 수천 가지의 주석을 다 조합을 해서 가장 적절한 설교문을 쫙 만들어준대요. 할렐루야. <laughs> 그러면 제가 할 일이 없겠죠. 근데 제가 할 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어떤 일이 있죠? 그렇죠. 이게 과연 우리 공동체에 지금 이 타이밍에, 이 시점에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줄 수 있는 설교인가? 최소한 이거는 분별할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것이 목회자의 어떤 책임이지 않겠습니까? 이제 앞으로는 AI 시대가 되면은 죄송하지만은 이게 이제 현실로 다가올 거예요. 그러니까는 다 뭐가 다 대체하고 AI가 다 대체를 할 거예요. 심지어 이 강단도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검색어만 딱 뭐 출애굽, 뭐 부르심, 뭐 어떤 구속 이런 단어만 딱 치면 거기에 적절한 설교문까지 다 나와요. 그래서 아마 여기서 여러분 <laughs> AI가 막 설교할 날이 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때도 목회자가 필요할까요, 안 필요할까요? 왜 필요하다고요?
저 AI가 하는 설교가 정말 우리 공동체에 맞는 설교인가? 그게 주석적으로는 맞을 수 있다고 하더라도 정말 이 시기에 우리 공동체에 이 가정에 정말 필요하고 적절한 설교인가? 최소한 그거는 구분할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많이 연구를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많이 연구를 해야지 돼. 아마 조만간에 그런 시대가 올 거예요. 제가 정보에 대한 이야기가 서론적으로 조금 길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고 바로 얼마나 정확한 정보를 소유하느냐가 이제 승패를 좌우하는 시대가 돼버렸어요. 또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도 얼마나 정확한 정보를 소유하느냐에 따라서 건강하고 성숙한 신앙으로 나아갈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뭐에 따라서요? 정보, 정보, 지식이죠. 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 종교와 비추어 보면 상대적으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대단히 부족하다고 느껴질 수가 있어요. 자, 그러나 우리는 더욱 명백하고 풍성한 지식을 얻고 있죠. 어디를, 무엇을 통해서? 그렇죠. 말씀. 그것도 어떤 말씀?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인데 어떤 말씀? 기록된 말씀. 역사 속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는 주어져 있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가 예배하고 섬기고 믿고 따르면서도 전혀 부족할 것이 없다고요. 왜? 우리에게는 명백히 기록된 말씀이 있기 때문이에요. 기록된 말씀이에요. 허공에 어젯밤에 나를 찾아오셔서 고목사야 야야야 하면서 말씀해 주신 게 아니라, 그 말씀이 아니라 어떤 말씀? 기록된 말씀이 우리에게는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 어떤 종교보다도 우리가 섬기는 그 하나님을 명확하고 분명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된 신앙은 어디에서 출발하냐면 바로 바른 지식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게 그거 아닌가요? 믿음이라는 것은 그냥 내 안에서 감동이나 감정만의 문제가 아니라고요. 참된 믿음은 뭐예요? 나를 위해서 십자가 달려 죽으신 그 예수님을 아는 지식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거 없고 무조건 나는 뭐 믿음이 있다고 말하면 그 믿음은 건강한 믿음도 아니고 믿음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단이 갖고 있는 믿음과 우리의 갖고 있는 믿음이 같아요, 달라요? 달라. 그들은 그 믿음이라고 말하는 그것을 붙들고 자기의 생명까지 막 장기까지 막 내어준다고요. 장기를 주면서 전도해. 이 장기 말고 이 오장육부 장기. 세상에 죄송해요. 뭐 그런 얘기는.
그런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갖고 있는 믿음과 우리의 믿음이 다른 이유가 뭐예요? 서로 지식이 달라. 우리는 어디에서 얻는 지식이고, 기록된 명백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얻는 지식이고, 그들이 얻는 지식은 뭐고, 말로는 성경이라고 하는데 누구의 말을 믿는 거예요? 그렇죠. 그 사람의 말을, 그 뭐뭐뭐뭐라는 그 교주나 그 어떤 그 사람의 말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다른 거예요. 곧 건강한 믿음도 다 어디에서 출발해야 되겠다? 바로 지식에서 출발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오늘은 본문 속에서 한 가지를 좀 추적해 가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속에는 굉장히 짧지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명확한 지식을 우리에게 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 오늘 본문 속에서 도대체 우리가 믿고 따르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오늘 짤막하게 세 가지를 추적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자, 기억하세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보고 듣고 아시는 하나님이에요. 아멘이세요? 자, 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아멘. 자, 우리 하나님은 무엇에 관심이 있냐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엄청 관심이 많으십니다. 관심이 많으실 뿐만 아니라 유일한 사랑의 대상이에요. 유일하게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기 원하시는, 생명 주시기를 원하시는 유일한 대상, 그게 누구라? 바로 저와 여러분이에요. 하늘의 달과 별, 자연의 모든 찬란함, 자연이 얼마나 위대하다고 합니까? 그런데 그 모든 위대함을 왜 만드셨는가? 누구를 위해서? 사람을 위해서. 왜? 그거 보고 누가 계신 걸 알라? 창조하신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라라는 거예요. 하늘의 별을 보고, 아, 저 별을 만드신 하나님이 계시구나. 그 자연 만물의 위대함과 찬란함을 보면서, 아, 저 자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계시구나. 하나님을 알라고. 누가 알라고? 달과 별이 알라고? 아니라고. 누가 알라고? 그렇죠. 사람. 저와 여러분들이 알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 자연 만물을 통해서 창조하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아는 것뿐만 아니라 그 모든 너희가 위대하다고 그렇게 높이고 있는 그 자연 만물보다도 누구를 더 사랑하겠다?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얼마나 사랑하는가? 이사야 49장 15절 16절 말씀, 잘 아시는 말씀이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인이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아멘. 우리 한 절 더 보지요. 이사야 43장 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누구 거? 내 것. 하나님의 것임을 믿으십니까? 세상의 그 어떤 존재를 향해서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를 손바닥에 새겼다, 결코 잊을 수 없는 존재라고 말한 존재가 어디 있냐고요. 그런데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주님은 오늘도 말씀, 수천 년 동안 귀에 못이 박히도록 계속해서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그게 말아, 너는 누구 거? 내 거. 하나님의 것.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를 어디에 새겼다? 손바닥에 새겼다. 내가 너를 결코 잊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서 시선을 떼지 아니하십니다. 저 바다 끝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서 눈을 떼지 못하고 계세요. 심지어 내가 주님을 등을 돌리고 있다 할지라도 주님은 여전히 그 등 돌린 그 등을 바라보고 계세요. 그게 우리 하나님의 일편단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아픔이 있습니까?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어떤 말 못할 상처와 곤고함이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지금도 그 모든 상황을, 아픔을 보고 듣고 알고 계시다. 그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분께 맡기면 해결받지 못할 게 없는 줄로 믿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라? 보고 듣고 알고 계시는 하나님. 자, 두 번째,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오늘 본문을 보니, 자, 기억하세요. 내려와서 건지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어떻게 하신다고요? 내려와서. 우리 하나님이 능력이 많으세요. 말씀 한마디면 이 모든 상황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늘 보좌에서 말씀 한마디로 다 정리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이 어찌하시겠다? 그 하늘 보좌에서 내려오시겠대. 누구 때문에? 우리 옆분들하고 인사합니다. 당신 때문입니다. 자, 시작. 당신 때문입니다.
웃지만 말고 <laughs> 당신 때문에 내려오신다. 나 때문에 그러면 너무 이기적인 것 같고, 당신 때문에 하늘 보좌에서 가브리엘 가갖고 저기 저 권사 저 문제 해결해줘, 얼마든지 말씀하실 수 있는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그분의 말씀 한마디면 하늘에 12군단 더 되는 천군 천사가 일시에 움직이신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어쩌하시겠다? 내려오셔서 건지시고 인도하시겠다라는. 자, 우리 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라 하노라. 아멘. 자, 여러분, 우리는 내 자식을 참 사랑하지요. 그래서 자녀를 위해서라면 뭐 못 해줄 게 뭐든지 해주고 싶어요. 자, 그런데 정작 아이의 고통소리도 듣고 정작 아이의 아픔이 뭔지도 알고 있고 그 눈물을 우리는 다 알면서도 우리는 도와줄 수 있어요, 없어요? 정말 도와주고 싶어요. 사춘기를 겪고 있는 자녀가 있어요. 그 사춘기를 겪고 있는 자녀를 바라보는 부모의 마음도 아프지만 그 사춘기를 겪을 수밖에 없는 그 자녀의 마음은 얼마나 아프겠냐고. 그래서 얼마나 아팠으면 정말 하지 말아야 될 그 안타까운 선택들을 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럼 본인은 얼마나 힘들겠냐고요. 그거를 부모님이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그런데 대신 사춘기를 겪어줄 수 있어요? 내가 정말 겪어주고 싶다고요. 그런데 겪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 사춘기를 겪고 있는 자녀를 보고 뭐라 그러고? 저거는 사람이 아니야. 저거는 사람이 아니야. 뭔 사람이 아니겠냐고요. 그런데 뭘 하십니까? 우리는 포기하고 놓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탁하면 하나님이 내려오셔서 그 아이의 마음을 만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상황을 보고 듣고 알고 계셔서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만 하면 즉시로 내려오셔서, 물론 하나님의 때에 내려오시겠지요. 하나님의 때에 내려오셔서 그 상황 속에서, 그 고통과 아픔 속에서 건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어 기도한 게 뭐였어요? 이 고역에서, 이 애굽의 고역이 너무 힘든데 그 고된 노역 때문에 부르짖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고된 노역 때문에 부르짖었으면 어떤 부르짖음일까요? 이 고된 노역에서 건져달라고 기도했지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그것을 보고 듣고 아셔서 친히 내려오셔서 건져주셨어요. 그러면 된 거 아니에요?
그걸로 끝났으면 좋겠어요? 근데 우리 하나님 그렇게 안 하신대요. 나를 건져달라고 기도해서 우리 하나님이 내려오셔서 건져주셨어요. 그러면 그걸로 다 끝났잖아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 건져달라고 해서 출애굽 시켰다고요. 그러면 된 거 아니에요? 하나님 하실 일 다 했잖아요. 그럼에도 뭘 하십니까? 그들이 구하지 않은 것. 언제 히위 족속, 가나안 족속 그들이 있는 땅을 우리에게 주세요. 언제 기도했냐고요. 지금 당장 이 고욕에서 건짐받는 게 시급한데 그들이 뭘 거기까지 기도를 했겠냐고요. 그런데 단지 뭐만 했는데, 제발 이 고된 노역에서 애굽의 속박에서 건져주세요, 건져주세요, 건져달라고 기도했을 뿐인데 우리 하나님 그 음성 들으시고 내려오셔서 건져주실 뿐만 아니라 기도하지 않는 더 좋은 곳, 더 선한 곳, 더 알맞은 곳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뭐만 기도했을지라도 이 상황 속에서 건져주시기만. 우리 지금 룻기를 살펴보고 있어요. 룻기의 이야기가 그거 아니에요. 룻은 뭐만 기도했는데, 내가 오늘 누구에게 은혜만 좀 입으면 이삭이라도 줍겠습니다. 그것만 놓고 기도해. 하루 한 끼만 해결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더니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고 생각지 않는 이 에바가 되는 많은 양식을 줄 뿐만 아니라 그 밭이 누구의 밭으로 인도하시고 보아스의 밭, 기업 무를 자의 밭으로 자신의 본질적인 근본적인 고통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뿐만 아니라 우리 나중에 알죠, 후손까지 보게 해 주시는, 모든 잃어버렸던 것들을 다시 회복해 하시는 그 더 좋은 것, 더 나은 것, 더 놀라운 곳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 더. 자, 우리 하나님은 또 어떤 하나님이신가? 바로 첫 번째는 어떤 하나님? 보고 막 말하지 말고 <laughs> 보고 듣고 아시는 하나님. 그리고 또 어떤 하나님이시라? 그렇죠. 내려오셔서 건지시고, 그렇죠. 할렐루야. 잘했어요. 잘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하나만 더. 바로 건지시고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사명을 주시고 보내시는 하나님. 건지시고 인도하셨어요. 그럼 거기서 끝날 것 같은데 새로운 일을 시작하신답니다. 누구를 통해서? 바로 건짐받는 그 영혼을 통해서 새로운 곳으로 인도하시고 더 놀라운 것을 주셨던 그 영혼에게 거기서 끝나는 줄 알았더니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시더라는 거예요. 우리 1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이루시는 보편적인 방법, 방편이 있죠. 사용하는 통로가 있어요. 뭐라? 그렇죠. 사람. 보편적으로, 일반적으로. 물론 때로는 말 못하는 짐승을 통해서도 일하실 때가 있어요. 발람 선지자, 그에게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는데 말 못하는 나귀를 통해서, 엘리야를 그 가뭄 속에서 먹이시는데 누구의 손길로? 그렇죠. 까마귀의 손길로, 짐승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하나님은 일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나 보편적인 하나님의 방식은 누구를 통해서 일하시더라? 그렇죠. 사람, 내 옆에 있는 사람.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시작. 당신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이러면 또 교만하게 보일 것 같으니 당신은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시작. 당신은 하나님의, 그래. 내게 있는 남편이 하나님이 나를 다루시는 방편이 되시고, 내 자녀가 나의 못된 기질을 꺾어 놓으시는 방편이 되시는 거예요. 여러분, 겸손한 사람은 있을까요, 없을까요? 죄송하지만 겸손한 사람은 없어요. 겸손하게 보이는 사람은 있지요. 왜? 성령께서 붙들어 주시니까 겸손한 사람은 없어요. 그런데 겸손한 상황은 있더라고요. 아무리 교만했던 사람도 상황이 만들어가면 겸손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겸손한 인격과 사람은 없어요. 그런데 뭐는 있더라? 겸손한 환경은 있더라는 거. 환경. 내게 겸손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주셨다면 지금 하나님이 나에게 뭘 요청하시는 거예요? 겸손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겸손하라는 환경을 주셨는데도 남편을 통해서, 자녀를 통해서, 주변의 여러 가지 물질이나 건강이나 어떤 사람들과의 관계, 뭐 이런 거를 통해서 겸손하도록 만드는 환경을 막 주시는데 겸손하지 않아. 그러면 어찌 될까요? 죄송해요. 그냥 제가 편하게 얘기하겠습니다. 칼이 날아다닐 때는요, 고개를 숙여야지 돼요. 칼이 머리 위로 날아다닐 때는 납작 엎드리는 거예요. 나 괜찮다고 머리 이렇게 딱 들었다가는 어떻게 됩니까? 그래요. 단칼에 그냥 끝나버립니다. 한 번으로 끝날 수가 있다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다루어 가시는 방편은 보편적으로 사람을 통해서 다루어 가십니다. 혹시 나의 마음을 지금 어렵게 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그러면 왜 저 사람, 저 사람 참 못됐어 라고 생각하기보다 하나님이 나를 겸손하게 다루어 가시는구나, 이렇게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 사람을, 이렇게 훈련된 사람, 회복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에게 또 다른 사명을 주시고 새로운 사명의 자리로 보내버리십니다. 한 가지 이야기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심각한 장애를 가진 형제가 있어요. 목사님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이 목사님 부부 신실한 목사님이신데 목사님 가정에 심각한 장애를 입은 형제가 태어났어요. 장애로 인해서 한때는 어두운 삶을 살았습니다. 8살이 지나면서 자신에게 대한 뭔가 인지하면서 8살이 지나면서 3번이나 자살 시도를 하게 되어 자신의 삶을 비관했고 만사에 부정적이고 세상이 싫어졌습니다. 이해가 되지요. 그런데 이 형제가 장애라는 현실은 하나도 바뀌지 않았는데 그 답답한 현실에서 건짐받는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비록 몸은 장애를 입었지만 마음과 생각이 자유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몸은 장애인데 마음과 생각은 자유예요. 제가 우리 형제, 우리 청년들이 계시니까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제일 괜찮은 연예인이 어떤 연예인이에요? 우리 자매. 예수님 그러지 말고. 제가 이름을 몰라서 그래요. 제가 옛날 사람이어서. 에? 누구? 에? 예수님? 차은우. 그래요. 차은우래요. 차은우. 얼굴은 차은우예요. 근데 머리가 맹구예요. 근데 얼굴은 맹구인데 머리는 차은우예요. 누구랑 결혼할래요? 혼자 살래요? 거 봐요. <laughs> 우리가 아무리 아무리 겉이 멀쩡해도 요즘 온전하지 못한 정신을 가진 형제 자매들이 얼마나 많으냐고요. 그래서 절대 진짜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믿으셔야 돼요. 외모로 사람을 취하시면 안 돼요. 그의 배경으로 사람을 취하시면 안 돼요. 반드시 사람은 달아봐야 되는 거예요. 달아봐서 그의 마음 씀씀이가 어떤지, 정신세계가 어떤지를 알아야지 돼요. 그래서 가능하면 믿음의 백성들은 믿음의 같은 떡을 먹은, 같은 꼴을 먹은 사실은 공동체에서 만나는 게 제일 좋아요. 저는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온가족 찬양 예배인데 사실 가족도 한 가지 꼴을 먹어야지 돼요. 제가 이제 모르겠습니다. 목회 비전이라고 하면 한 가지 꼴을 모든 학생, 모든 전 세대가 같이 먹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예배를 같이 드리는 거예요. 이걸 조금만 확대한다면 어린이부터 주일날 나오는 말씀, 똑같은 말씀을 어린이는 어린이 위치에서 같은 떡을 먹어요. 같은 떡을 먹으면 예배를 마치고 가족에 돌아가서 가족들끼리 할 얘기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지요. 가정 예배를 드리는데 얼마나 좋겠어요. 다 같은 떡을 먹었으니 너는 그 본문 갖고 어떤 설교를 들었니? 너는 그 본문 갖고 어떤 설교를 들었니? 같은 떡을 먹으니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자, 여하튼 간에 이런 심각한 장애를 가지고 있던 이 형제가 그의 장애의 문제는 바뀐 게 아무것도 없는데 마음과 생각이 건강해지기 시작합니다. 자유하게 되는 거예요. 그 이후로 더 이상 육체적인 장애는 더 이상 그 형제를 괴롭히지 못하게 됐어요. 어떨까요? 이제 그 형제는 자신과 같은 장애를 입은 친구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메신저가 됩니다. 글을 쓰기 시작했고요. 그 글을 읽는 장애를 둔 부모님들에게 소망과 희망을 주게 돼요. 바로 닉 부이치치의 이야기죠. 그는 이제 신실한 목회자가 됐고요. 한 가정의 가장이 됐고요. 세상을 90cm의 몸으로 온 세계를 누비며 품어내는 그런 인생이 됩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었을까요? 그가 뛰어나서 그래요? 아니에요. 그는 자신의 장애를 통해서 수많은 절망과 낙심 가운데 살고 있는 그 불쌍한 영혼들에게 보냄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보냄을 받으니까 그는 쓰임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고통 중에 있는 또 다른 누군가에게 보냄받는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보냄받는 인생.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부르시고 내게 먼저 복음을 알게 하시고 나를 죄의 올무에서 건져주신 것은 너 혼자 그렇게 행복하게 천국 가라 그래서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그랬으면 맨 꼴찌로 나를 구원하실 수도 있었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누구보다도 먼저 나를 부르시고 구원하시고 회복시키시고 천국으로 하나님의 기업을 나에게 주신 이유는 뭐냐? 내가 너를 통해서 또 다른 아픈 영혼을 내게로 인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사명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졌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모든 고통과 아픔을 다 보고 듣고 아시는 하나님이세요. 보고 듣고 아실 뿐만 아니라 우리 가운데 내려오셔서 그 고통에서 건져내시고 더 나은 곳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은 이제 사명을 주셔서 여러분을 세상으로 보내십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들의 가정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내려오셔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온 가족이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복된 가정이 되셔서 여러분들이 구하는 모든 것보다 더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들을 경험하는 가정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